사진은 숭인동 숭인공원에 있는 동망정이라고 하는 정자입니다. 2023년 4월 13일 2361일 일일만보 1451일 걷기길 83 종로구 골목길 탐방코스 숭인동 Daily 퍼즐 2041입니다. 덕수궁 보행로도 걸었지만 어쨌든 어제는 숭인동 걷기길 83이고 이건 동네 골목길 관광과 거의 같습니다. 비슷합니다. 출발점만 조금 다르고요. 낙산에서부터 갔고 낙산에는 종로 03번 마을버스를 타고 가고요. 쭉 내리막을 걷는데 2.5km지만 30분이면 걷습니다. 미세먼지가 뿌옇죠. 예. 청룡사 여기가 내려오다가 잠깐 약간 또 들리는데 이게 뭐가 있나 그랬더니 <laughs> 결국 청룡사네요. 예. 자주바위 어린이공원, 이런 텃밭도 있고요. 숭인근린공원, 동망각, 그렇죠? 이건 동망정, 동망산입니다. 서울 시내 모습이고요. 이런 골목을 내려와야 됩니다. 예, 대로에 3.1운동 유적지 상춘원터가 하나 있고요. 이게 동묘 벼룩시장, 어제는 사람이 많았습니다. 2023년 4월 13일이었습니다.